안녕하세요. 골든벨 시계산업입니다. 오늘은 원목 추시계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시계는요, 이 프레임은 원목입니다. 원목이고요. 이 주위에 있는 장식은 신주입니다. 신주고요. 요 안에 문자판은 야광 문자판입니다. 야광 문자판인데요. 야광이 24시간 가는 야광은 아니고요. 약 저희가 이걸 12시간 간다 해서 야광이 12시간 간다 그러는 야광을 구매를 해서 야광 시계를 만들었는데요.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면 약 7시간 전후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. 7시간 전후 정도 가는 거고요. 그래서 이 시계명은 저희가 키추 벽시계라고 합니다. 오늘은 키추 벽시계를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. 여기는 골든벨 시계산업이었습니다. 이 동영상을 보시고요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여기는 골든벨 시계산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